안녕하세요 여러분, 썬유샘이에요. 요양보호사 시험 대비 특강을 시작하겠습니다. 강의를 듣고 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요양보호 대상자 2회. 인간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신체의 세포 조직 전체적인 기능이 저하되는 과정을 겪게 되는데 이를 노화라 한다. 노화란 좋은 것은 감소하고 나쁜 것은 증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노년기의 특성, 신체적 특성, 세포의 노화, 좋은 것은 감소하고 나쁜 것은 증가하죠. 그래서 뼈의 골질이 빠지고 머리는 여전히 무겁죠. 그래서 몸이 점점점 D처럼 굽게 돼요. 키가 줄어들고 피하지방이 감소해서 추위에 약하고 주름살이 생기죠. 면역력이란 병과 싸워서 이기는 힘을 말합니다. 병과 싸워서 이기는 힘이 노화가 진행되면서 저하되게 돼서 질병에 잘 걸린다. 잔존 능력의 저하란, 잔존 능력은 남아서 존재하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남아서 존재하는 능력을 유지시켜주기, 증진시켜주기, 보존시켜주기가 간호의 기본이죠. 잔존 능력이 저하되고 면역 능력이 저하되어 누군가에게 의존하게 되죠. 회복 능력이 저하되어 병을 털고 일어나지 못하고 감기에서 폐렴, 신우신염에서 패혈증, 요도염에서 방광염에서 패혈증으로 쉽게 합병증이 올 수가 있다. 비가역적 진행이란 한번 시작한 노화는 멈추지 않는다. 심리적 특성, 노인이 되면 마음도 늙어요. 그래서 마음의 특성 중에 첫 번째, 우울증이 증가하죠. 우울증은 식욕이 없고 의욕이 없고 잠이 없다. 고로 살이 빠지죠. 내향성의 증가, 시간이 나는 대로 자기가 살아온 인생을 바라보게 돼요. 그래서 밖으로 나가지 않고 점점 안으로 숨어드는 것을 내향성이 증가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조심성이 증가하죠. 인생을 살면서 좋은 날도 있었고 나쁜 날도 있었어요. 그러면서 조심조심하고 돌다리도 두드리는 마음이 생겨요. 결단이나 행동이 느려지고 매사에 신중해지는데 이를 조심성이 증가한다라고 표현합니다. 경직성의 증가, 융통성이 없어진다. 인생을 살아온 만큼 생각과 마음이 굳어져 있어서 융통성이 없어요. 노인은 자신에게 익숙한 습관적인 태도나 방법을 고수하게 된다. 새로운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는데 저항하는데 이를 경직성의 증가라 한다. 생에 대한 회고의 경향, 회고란 돌아볼 회자에 생각할 고자예요. 그래서 시간이 나는 대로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고 생각에 빠지죠. 이 회고에 너무 깊이 빠지면 우울증이 올 수 있습니다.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심, 애착이라는 것은 집착을 말해요. 자신이 오랫동안 사용해 오던 물건에 집착하게 되죠. 그래서 사물에 대한 애착이 강해지고 그 물건을 바라보고 있으면 그 물건 속에 세월이 있고 그 세월 속에 자기 자신이 있는 것을 느끼는 안도감을 느끼죠. 이러한 마음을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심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인생을 살다간 흔적을 남기고 싶어해요. 그래서 유산을 남기려는 경향이 있죠. 옛날 어르신들은 선산을 만든다든가 납골당을 만드는 걸 좋아했죠. 그래서 자신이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후세에 남은 후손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 그것을 유산을 남기려는 경향이다. 의존성이 증가하죠. 신체적으로 의존하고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정신적으로 의존하게 되는 상태가 되는데 이때 요양보호 서비스가 절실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사회 심리적 정서적 의존을 하게 된다. 이제 노년이 되면 자기가 오랫동안 역할을 했던 일에서 물러나게 돼요. 그것을 역할 상실이라고 한다. 역할 상실이 오는 가장 큰 사건은 은퇴죠. 그러면서 경제적 빈곤이 찾아오고 그 직장에서 유대관계를 많이 맺었었는데 직장에서 물러나면서 사회적 관계망이 적어지고 유대감이 상실이 되죠. 사회적 관계망이 적어지는 거에 빠르게 적응하지 못한 어르신들은 자살을 할 수도 있습니다. 부부관계는 시험 문제의 정답은 평등한 관계를 유지한다이죠. 배우자 사별에 대한 적응. 이 부분은 부인을 먼저 보낸 남편이 느끼는 상실감을 말해요. 그래서 배우자의 사별에 대한 상실감이 크면 클수록 재혼이 빨라지죠. 부모 자녀 관계. 이 부분은 자녀를 출가시킨 부인이 느끼는 상실감을 말하죠. 아침에 눈을 뜨면 둥지가 가득 차 있었는데 어느 날 둥지가 텅텅 비게 돼요. 그래서 비어있는 둥지를 보면서 슬픈 마음을 느끼는데 그것을 빈 둥지 증후군이라고 한다. 남자가 느끼는 것은 배우자 사별에 대한 적응이고요. 여성이 느끼는 것은 빈 둥지 증후군이다. 요즘의 현대판 가족의 형태는 부모님이 걱정은 되지만 함께 사는 것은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최근에 자녀가 노인 부모와 근거리에 살면서 부양을 하는 수정확대 가족이 나타난다. 현대판 가족의 형태가 무엇이냐? 정답은 수정확대 가족이죠. 고부라는 것은 시어머니와 며느리, 시월드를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족 간의 관계 갈등이 가장 심한 관계는 어떤 관계냐? 이렇게 나오면 정답은 고부관계죠.
노인 부양 문제와 해결 방안. 자, 부양이라는 것은 먹이고 입히고 돌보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누구를 돌보냐? 노인을 돌보죠. 노인을 부양하는 의무를 가진 자를 노인 부양 의무자라고 하죠. 노인 부양을 하는 데 있어서 문제 네 가지가 있어요. 노인이 되면 나타나는 대표적인 네 가지 고통을 흔히 네 가지 고통, 노인의 사고라고 해서 빈곤, 자녀들에게 쪽팔려서 아무것도 없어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지 오래되어서 질병이 있어요. 주변에 친구와 배우자가 떠나서 고독하게 혼자 남았어요. 직업에서 물러나서 할 일이 없어요. 무의. 빈곤, 질병, 고독, 무의. 이렇게 다섯 가지 고통이죠. 현대에 와서는 한 가지 고통이 더 추가가 됐죠. 바로 장수입니다. 노인 부양의 해결 방안. 예전에 유교의 문화가 지금보다 더 많이 살아남아 있었을 때는 집집의 효자, 효부가 노인 부양 문제를 해결했죠. 그런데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 산업사회에서 IT 사회, 이렇게 세상이 복잡해지면서 점점 집에 매여 있는 사람이 없게 되고 가족들이 다 밖으로 돌게 되었죠. 그러니 집에서 노인을 부양하기가 어려워졌어요. 그러면서 사회가 부양해야 된다는 여론이 들끓게 돼서 공적 부양제도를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장기요양보험제도입니다. 노인복지 정책을 강화해야 되겠죠. 그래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를 통해 장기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필요성을 국가가 느끼게 되었죠. 요양보호 관련 제도 및 서비스. 그래서 이러한 제도를 만들어서 예산을 만들고 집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장기 요양보험 제도 이외에 우리나라의 복지 제도가 무엇이 있는지, 사회보험 제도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공적부조. 자, 공이 들어간 것은 세금을 걷어서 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가 있죠. 생활이 어려운 사람에게 필요한 급여를 제공하여 이들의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활을 돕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현재는 세금을 내는 시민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에게 도움을 줘서 차후에 세금을 내는 시민이 되도록 스스로 생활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가 바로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영세민 제도입니다. 사회보험은 국가보험이에요. 그러니까 보험주가 국가이죠. 사회보험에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건강보험제도. 그래서 누구나 3,000원 서비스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국민건강보험제도가 있죠. 연금제도. 직장에서 물러났을 때, 노인이 되었을 때 누구나 일정한 금액을 안정적으로 국가로부터 받는 제도가 국민연금제도죠. 하지만 국민연금의 혜택을 보려면 120개월 이상을 지불해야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용보험은 고용이죠. 그래서 지금 내가 고용이 단절이 됐어요. 실직을 했어요. 그랬을 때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고 좀 더 나은 직장으로 옮기기 위해서 국가의 돈을 받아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국비 제도가 있죠. 그게 바로 고용보험입니다. 산업재해는 산업은 공장을 말해요. 그래서 내가 회사 공장에서 일하다가 다쳤을 때 내가 다시 직장으로 복귀할 때까지 생활비 지원을 해주는 제도를 산업재해보상보험이죠. 법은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인데 돈을 지불하는 곳은 근로복지공단입니다. 만약에 내가 산재를 당했다면 3일 이상의 입원을 했어요. 그러면 3년 안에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인정을 받아서 돈을 신청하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노인장기 요양보험 제도가 있죠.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과 가장 밀접한 제도입니다. 노인을 장기적으로 요양에 대해서 갖고 가는 제도. 그러면 요양이란 무엇이냐? 65세 이상 노인 중에 수발이 필요한 노인에게 서비스가 국가 차원에서 나가는 제도이죠. 노인을 장기적으로 요양에 대해서 갖고 가는 보험제도, 고령 65세 이상부터 고령이죠. 그리고 1순위 대상자는 65세 이상인데 그 다음 2순위 대상자는 65세가 안 되었지만 너무 일찍 수발이 필요한 병, 노인성 질병 등에 걸린 거예요. 이런 분들에게 국가가 일정한 등급을 매겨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그분들에게 신체활동 가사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이다. 이것을 왜 만들었는가? 그렇죠. 그 가족의 부담을 덜어줌으로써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함을 목적으로 해서 만들어졌다. 고령화 사회에 그 인구의 노인이 차지하는 비율이 7% 이상일 때 고령화 사회고요. 그 인구의 노인이 차지하는 비율이 14% 이상일 때 고령 사회고요. 그 인구의 노인이 차지하는 비율이 20% 이상일 때 초고령 사회라고 합니다. 노인복지란 노인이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면서 자기가 속한 가족과 사회에 적응하고 통합될 수 있도록 인적, 물적 자원을 지원하는 것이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 정답은 노인복지입니다. 국제연합이 1991년 유엔 총회에서 채택한 노인을 위한 유엔의 원칙 5가지가 있죠. 독립의 원칙이 있어요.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갖거나 다른 소득을 얻을 수 있어야 한다. 6번 가능한 오랫동안 가정에서 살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을 바탕으로 재가 장기 요양 서비스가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신이 살던 집에서 살 수 있는 한 끝까지 살아야 된다. 가능한 오랫동안 가정에서 살 수 있어야 된다. 참여의 원칙, 기회를 주고 참여시켜야 된다. 보호의 원칙, 보호를 받아야 된다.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안녕을 유지하거나 되찾도록 도움을 받고 질병을 예방하거나 지원하는 건강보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이 무엇이냐? 보호의 원칙이죠. 자아실현의 원칙, 자아실현이라는 말이 나오면 배운다예요. 그래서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된다. 배운다. 배운다를 실천하는 곳은 노인복지관, 노인교실 이런 데죠. 그래서 자아실현이 있으면 배운다입니다. 존엄의 원칙, 나이와 성과 인종과 관계없이 살아있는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도 우리는 공정하게 대우받을 자격이 있죠. 이런 것을 존엄의 원칙이라고 부릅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이 있어요. 노인 학대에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대하여 노인 권익을 보호하는 한편 노인 학대 예방, 노인 인식 개선 등을 통해 노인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만든 사업인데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 노인보호 전문기관입니다. 자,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이제 노인 자살 예방 교육도 하고요. 노인 인식 개선 교육도 합니다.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 그래서 피해를 받은 어르신들이 이곳에서 지내면서 몸과 마음을 치유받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 그것을 무엇이라고 하냐? 쉼터라고 합니다. 치매 안심센터. 자, 문재인 정권에서 만들어진 제도이기 때문에 시험에 잘 나오죠. 여봐, 내가 요즘에 기억이 까막까막거려. 걱정이 돼. 그러면 저와 함께 치매 안심센터에 가보실까요? 이게 정답이죠. 치매 초기 상담 및 치매 조기 검진, 1대1 사례관리, 치매 단기 쉼터, 치매 카페를 운영하는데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 이것은 정답 치매 안심센터입니다. 노인 실명 예방 사업, 저소득층 노인 등에 대한 정밀 눈 검진을 하여 눈 질환을 조기에 발견하고 조기 발견, 적기에 치료해서 시력을 잃는 일을 예방하는 사업이다. 그 사업 이름은 노인 실명 예방 사업입니다. 만 60세 이상 노인 중 선정 기준에 해당하는 자에게 이 서비스가 지원이 되는 거죠. 노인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 만 65세 이상 노인 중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을 때 지원비를 최대 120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하는 제도, 이것이 무엇이냐? 정답은 노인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입니다. 노인 건강진단은 질병의 조기 발견 및 치료로 건강의 유지 증진을 위한 사업이죠.
노인복지관, 시 군구별로 지역 실정에 따라 1개 이상의 노인복지관을 설치 운영하는데 이것은 노인들에게 교양, 취미생활, 사회참여활동, 지역사회 노인들의 남는 시간을 여가라고 해요. 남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여가복지를 증진하는 사업이다. 그 사업을 실행하는 곳은 어디냐? 정답은 노인복지관입니다. 1번 노인 주거복지시설. 주거라는 것은 그곳에서 먹고 사는 거예요. 건강하고 다만 주거지가 지낼 곳이 없어서 그 없는 분에게 주거지를 제공하는 서비스죠. 그래서 옛날에는 이런 곳을 양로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큰 곳을 양로시설이라고 하고 작은 곳을 노인공동생활가정이라고 불렀죠. 지금은 시마다 거의 양로원은 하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노인요양시설이 많아지면서 양로시설의 필요성이 줄어들었죠. 그리고 LH공사에서 짓는 노인복지주택이 있어요. 양로시설, 노인공동생활가정, 노인복지주택시설은 노인 주거 복지시설에 들어갑니다. 주거가 포인트예요. 의료복지시설, 의료는 환자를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담당할 환자는 치매중풍 화상, 수발이 필요한 노인성 질병자이죠. 치매중풍 화상, 수발이 필요한 노인성 질병자를 10명 이상이 머무는 큰 곳에서 돌보면 그곳을 노인요양시설이라고 부르고 9명까지만 모시고 살면 그곳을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이라고 해요. 자, 앞에 요양이 붙으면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치매, 중풍, 화상, 수발이 필요한 노인성 질병자만 갈 수 있는 곳이다. 큰 것은 노인 요양시설이고 작은 곳은 요양 공동생활가정이다. 자, 그러면 여가라는 것은 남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에요. 남는 시간을 보내는 곳은 크게 노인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이 있죠. 노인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은 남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여가복지시설이다. 자, 재가라는 것은 잠을 집에서 자요. 그래서 비용이 저렴하죠. 그리고 사회와 가족과 단절되지 않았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국가는 재가를 권장합니다. 재가 머물 재자에 집가자, 내가 집에 머물러 있으면 요양보호사가 방문 요양합니다. 목욕차를 끌고 와서 방문 목욕합니다. 낮 동안에 노치원에 가서 시간을 보내고 잠은 집에서 자요. 주야간 보호 서비스. 내가 한 달간 집을 고쳐야 돼서 한 달 동안만 머물 곳이 필요해요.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와요. 단기 보호 서비스. 그리고 내가 집에 있으니까 불편해요. 불편함을 덜기 위해서 복지용구를 저렴하게 사거나 또는 대여를 받고 싶어요. 그런 서비스를 그 밖의 서비스라고 하죠. 그래서 등급을 받은 상태에서 시설에 입소하지 않고 집에 있으면 방문요양, 방문목욕, 주야간 센터, 단기보호, 그 다음에 복지용구 제공 서비스 이렇게 5가지를 받을 수 있고 그 외에 하나 더 붙여서 방문 간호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 노인을 보호하는 곳인데 노인 학대의 피해를 받은 분들을 신고하고 노인 학대 상담, 교육, 학대받은 노인의 발견, 그 다음에 홍보를 담당하는 곳입니다. 노인 학대를 받은 노인을 심신의 치유를 돕는 곳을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